안녕하세요. 두근두근 한국어의 가혜란입니다. 여러분은 애인을 찾을 때 어떤 걸 먼저 보세요? 외모? 직업? 성격 등을 따지시나요? 하지만 사랑은 아무 조건 없이 설렘에서 시작된다고 얘기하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KBS의 계절 시리즈 드라마 중 하나인 여름향기인데요. 어떤 내용인지 같이 보시죠. 운명 같은 사랑을 기다리는 혜원과 첫사랑을 이룬 후 마음의 문을 닫은 민우는 서로를 보면 가슴이 뛰는 걸 느낍니다. 이미 혜원에겐 약혼자인 정재가, 민우에게는 자신을 짝사랑하는 정아가 있지만 심장이 뛰게 하는 사람을 포기하지는 못하죠. 이처럼 조건 없는 순수한 사랑을 그린 드라마 여름향기는 현실의 삶에 힘겨워하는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순수했던 옛 시절에 대한 향수를 불러일으키며 화제의 드라마로 떠올랐습니다.
한 번쯤은 다시 만나고 싶었어요.
조건 없이 오직 상대만 바라보는 순수한 사랑. 어떤 사랑인지 화면 보시죠. 우연히 만난 혜원과 민우는 서로에게 강하게 끌리는 걸 느낍니다.
다리 한번 뻗어봐요. 일어나서 한번 짚어봐요.
어?
어때요?
많이 나아졌어요.
하지만 민우에게는 어린 시절부터 자신을 짝사랑하는 정아가 있고
반가워요.
아빠, 뭐라고 말씀 좀 해보세요. 그래도 장차 사윗감이 될 사람인데.
그래요. 당신 무슨 말씀 좀 해보세요.
우리도 영화 한 편 찍어볼까?
정아의 오빠 정재는 혜원의 약혼자입니다.
괜찮아, 가만히 있어. 말해봐. 도대체 혜원이한테 그런 이유가 뭐야? 말해보라니까!
나한테 화내지 마. 오빠는 아무것도 모르면서.
결국 혜원과 민우는 친구로 지내기로 결심하는데요.
저 비비지 말아요. 저 손 내려봐요.
예?
오늘의 한국어는 어떤 행동을 시도할 때 쓰는 말인데요. 민우는 다친 혜원을 치료해주면서 다리를 뻗어봐요, 짚어봐요 라고 말하죠. 이렇게 행동을 나타내는 말 뒤에 아, 봐요 또는 어, 봐요를 넣으면 그 행동을 시도해본다는 뜻이 됩니다. 새 옷을 입어요가 새 옷을 입었다는 사실만을 뜻한다면 새 옷을 입어봐요는 새 옷 입기를 시도하는 것에 초점을 두고 있는 것이죠. 또 꽃을 찾아봐요 라고 하면 꽃을 찾는 행동을 시도해본다는 뜻이고요. 남에게 어떤 행동을 시도해보라고 권할 때는 아, 보세요 또는 어, 보세요를 행동을 나타내는 말 뒤에 넣으면 되는데요. 새 옷을 입어보세요 또는 꽃을 찾아보세요 라고 말하는 거죠. 이때 상대에 따라서 보세요 라고 높여서 말하거나 봐라고 편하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새 옷을 입어보세요. 꽃을 찾아봐. 이렇게요. 민우와 함께 일하게 된 혜원은 민우와 함께하는 모든 일이 이전에 경험한 듯하고 그 장소에 가본 듯한 이상한 감정을 느끼는데요.
그런 느낌 알아요? 한 번도 와본 적이 없는데 언젠가 꼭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기분. 여기도 언젠가 와봤던 느낌이 들어요.
난 너 용서 못해.
하지만 정아의 방해로 둘 사이에는 오해가 싹틉니다.
유민우?
응. 왜? 아는 사람이야?
아니, 정아 남자친구 이름도 유민우라고 한 것 같아서.
뭐 언제 만나봤어?
그래도 서로를 포기할 수 없는 혜원과 민우. 이들의 앞날은 어떻게 될까요?
여기 웬일이세요?
아, 정아가 여기다 목걸이 버렸다 그래가지고요. 매일 와봤어요. 근데 아직 못 찾았네요. 그리고 잠깐만 있어봐요.
아, 봐요. 어, 봐요가 어떤 행동을 하기 전에 그 행동을 시도하겠다는 뜻을 나타낸다면 이미 그 행동을 한 후의 경험은 아, 봤어요. 어, 봤어요 라고 말합니다. 제주도에 간 경험이 있다면 제주도에 가봤어요 라고 말하고 김치를 먹어본 경험이 있다면 김치를 먹어봤어요 라고 말하는 거죠. 이때도 상대에 따라 아, 봤어, 어, 봤어 라고 간단히 말할 수 있습니다.
대화를 만들어 보면 상대가 새 옷을 입어보세요 라고 권할 때 이미 경험했다면 새 옷을 입어봤어요 라고 대답하고 제주도에 가보세요 라고 권할 때는 제주도에 가봤어요 라고 대답할 수 있습니다.
뭐라고 말씀 좀 해보세요.
그래요. 당신 무슨 말씀 좀 해보세요.
말해봐. 도대체 혜원이한테 그런 이유가 뭐야? 말해보라니까!
정아 남자친구 이름도 유민우라고 한 것 같아서.
뭐 언제 만나봤어?
정아가 여기다 목걸이 버렸다 그래가지고요. 매일 와봤어요. 그리고 잠깐만 있어봐요.
제, 주, 도, 에, 가, 보, 세, 요. 제주도에 가보세요. 제, 주, 도, 에, 가, 봐, 써, 요. 제주도에 가봤어요. 김, 치, 를, 머, 거, 보, 세, 요. 김치를 먹어보세요. 김, 치, 를, 머, 거, 봐, 써, 요. 김치를 먹어봤어요. 2003년 방송된 여름향기는 한국 드라마 붐을 일으킨 대표작 중 하나로 꼽힙니다. 그만큼 많은 한류 스타를 배출했는데요. 대표적인 배우는 송승헌입니다. 이미 가을 동화에서 비운의 주인공으로 인기를 끌었던 그는 여름향기에서는 부드럽고 자상한 민우로 등장해 한국 드라마를 상징하는 남자 배우로 자리 잡았습니다. 청순하고 가련한 여주인공 혜원 역의 손예진도 여름향기를 통해 세계에 이름을 알렸는데요. 이후 클래식, 연애소설, 내 머릿속의 지우개 등의 영화를 통해 첫사랑을 상징하는 한국 여자 배우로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
민우 오빠!
또 한 명의 여자 배우는 한지혜인데요. 슈퍼모델 출신인 그녀는 첫 드라마인 여름향기에서 발랄하고 깜찍한 모습으로 등장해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이후 중국에 진출해 드라마 촬영과 모델 활동을 활발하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국의 인기 드라마 여름 향기를 통해서 시도와 경험을 표현하는 한국어를 알아봤는데요. 어떤 행동을 시도하는 것은 아 봐요, 어 봐요를 넣어서 새 옷을 입어봐요 라고 말하고, 상대에게 권할 때는 새 옷을 입어보세요 라고 말합니다. 이미 그 행동을 경험했다면 아 봤어요, 어 봤어요를 넣어서 새 옷을 입어봤어요 라고 대답할 수 있습니다. 한국 드라마 재밌죠? 한국 배우들을 만나보세요. 두근두근 한국어에서 만나봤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왜 그래요? 저 때문에 놀랐어요?
네, 친구 때문에 놀랐어요.
친구와 왜 화났어요? 친구가 화나게 하니까 화날까요?
왜 웃어요? 친구가 정말 웃기니까요. 재밌어요. 쓰는 게 좀 어려워요. 근데 재밌어요.